자, 이번에는요, 선생님이 이렇게 점으로 표시된 점카드하고 그리고 이렇게 숫자 카드하고 이 안에 섞어서 넣어놨어요. 이 두 개를 두 개 이상을 모아서 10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몇 장의 카드로 만드는 걸 도전해보고 싶어요?
두 장.
두 장의 카드. 그럼 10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할까?
빼버려요.
아, 10이 안 나오면 저쪽으로 보내버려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 꺼내서 해보세요. 여기다 놓고.
10,
10이에요, 10. 이제 몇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0,
아, 0이 나오기를 주문을 걸어줄게요. 짜자자자자잔. 0이어라. 아, 3.
3, 아,
10이 넘어버렸어요. 자, 짜잔. 아, 0이 이제 나왔네.
0, 아, 아, 5,
오, 10이 나왔어요. 이건 내가 득점한 거니까 이쪽으로 갖고 오세요. 10 만들었어요.
어,
이번엔 2.
2,
얼마가 나오면 될까?
아, 0?
0. 아, 두 장의 카드를 가지고 하기로 했죠.
0? 네.
그러면 아직 안 되겠네. 걔도 보내야 되겠네. 이번엔 3.
3,
그러면 몇이 나오면 될까?
7,
7. 5. 몇 개인가?
8, <laughs>
8이네. 아깝다. 저쪽으로 보내야 되겠네. 자, 마지막. 7.
7, 7,
이제 나왔어.
1.
아, 저쪽으로 보내야 되겠네. 그러면 우리 저기 있는 거 가지고도 10을 만들 수 있을까?
네.
그럼 만들어 보세요. 아, 얘는 얼마와 얼마?
10과 0.
10과 0. 또?
N,
아, 3과
7,
3과 7.
8과 2.
아, 그렇구나. 3개나 더 만들 수 있었구나.
네.
참 잘했어요.